숫자가 놀라워요. 연간 평균 백육십사 회.
아, 정말?
어.
거의, 거의 한, 한 달에 반은 한다는 소리 아닌가요, 이거? 두 분 한번 맞춰보세요.
네.
일 위 어딜 것 같으세요?
열정의 나- 스페인? 스페인 쪽? 이런 쪽 아닐까?
아니, 나 지금 아프리카 갔다니까?
아프리카.
<laughs> 그건 또 아니겠지. 콘돔, 조- 근데 콘돔 제조 회사에서 한 거니까 또, 그- 또 그건 또 아닌 것 같고.
아프리카 쪽?
네, 오늘은 저희가 좀 새 코너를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이름하여 볼빨간 랭킹쇼.
오!
어. 왜 우리 그런 거 있잖아요. 뭐 차트를 달리는 남자 막 이런 거 있잖아.
네. 어어어.
우리는 어, 여자들이 좀 차트를 달려보자고요, 씨.
아. 네. <laughs> 좋다, 좋다.
<laughs> 아, 그래서 오늘 첫 회로 준비한 랭킹쇼 어떤 주제인가요?
네.
제가 이거 고민 엄청 했습니다. 작가도 없는데 이제 돈이, 돈이 없어가지고.
어. <laughs>
그래서 챗지피티랑 같이 회의를 했어요, 제가.
어.
에이아이 비서가 생겼네.
예, 에이아이 비서.
아, 요즘 챗지피티면 되지 뭐.
예, 챗지피티한테 이제 물어봤더니 관계 횟수. 궁금하지 않아요?
어.
어느 나라가 제일 많이 하는지?
어, 어, 어.
횟수.
네.
어느, 어느 나라가 정력이 세냐.
어, 콘돔 제조업체 듀렉스가 이십육 개국의 이만 육천여 명을 대상으로 실시한 설문조사 결과죠.
아. 어. 말도 안 돼. 일, 나는 일생 노콘인데 뭐야.
나, 그러니까, 그러니까.
<laughs>
베스트 쓰리 알아보기 전에 아시아 지역에서는 인도가 오 위, 중국이 팔 위에 올랐다고 합니다. 중국입니다.
어.
어, 아니, 근데 그건 인구수가 많으니까.
어, 연간 평균 백이십이 회.
어떻게 되는 거야? 백이십이 회면 많은 거야?
연간? 한 달에 열 번씩?
아니지. 어, 그치. 한 달에 열
열 번
연간, 네, 한 달에.
번이지. 한 달에 열 번 하는 거지, 중국이.
정도지? 예, 예.
다들 산수 못 하는 거야?
열 번, 열 번. 열두 번 아니야? 열 번이야?
아니, 예.
<laughs> 한 달에 열 번이면 꽤 많이 하는 건데.
많이 하는 거죠.
그래도 공산국가인데. <laughs> 어.
어, 저도 좀 중국, 중국 의외예요.
저런 거 아닐까? 불 끄면 할 거 없으니까 중국도 시골 같은데.
그리고 또 그런 거 아닐까?
그쵸?
억압하잖아. 이 풀, 풀고 싶잖아.
아, 그걸로 풀어서?
어.
저런 건 억압당하고 있잖아요. 틱톡 같은 거.
그래, 못, 유튜브도 못 보잖아,
아, 그렇긴
어, 맞아,
중국.
한데.
맞아, 맞아.
어.
인터넷 같은 거. 인도입니다.
오, 그럴만해, 그럴만해.
인도.
인도 그럴만합니다.
인도가 연간 평균 백삼십 회.
인도가 우리 크기도 상위권이었잖아요.
<laughs>
아, 근데 확실히 인구가 많다.
어, 인도 사람들이 남자분들이 힘이 세고 좋대요.
어, 어, 어,
<laughs> 튼실하대요. 네, 주워 들었습니다.
어. <laughs>
<laughs> 그래서 그런가? 어, 한번 가보고 싶네요, 그 나라도.
어, 그렇기도 하고 이게 그런 것 같아. 어떻게 보면 약간 역설적으로 너무, 그러니까 막 굉장히 발달돼 있고, 어?
음, 음, 음.
뭐 여러 가지로 문화나 뭐 기계나 하여튼 다 발달이 돼 있고 바쁘잖아.
네네네.
바쁜 사회들은 아무래도 가족이 함께하는 시간도 적고 할 게 많잖아, 바쁘고.
네네네. 음, 음.
그래서 조금 더 소원해지지 않나? 그래서 저는 이게 뭐 이렇게 왜 우리 옛날 고전에 보면 가난한 집일수록 애 많고, 음, 단 뭐, 뭐 할 거 없어서 그런 맥락, 비슷한 맥락인데 역시 붙어있는 시간이 많고 뭐 조금 다닥다닥 그리고 할 거 많이 없고 이래서 그거라도 많이 하지 않는가.
그러니까요. 예. 음, 음, 음. 네, 맞아요. 우리 얼마나 육이오 때 옛날에 <laughs> 그 전쟁통에도 애는 낳았다고.
어. 맞잖아. 얘기했잖아. 그때 흥부.
네.
얼마나 많아.
<laughs>
<laughs> 줄줄이 자식.
연간 평균 백삼십 회면은
평균 백삼십 회, 월별 한 열한 번 정도네.
백삼십 회. 어. 네.
월별 열한 번. 근데 이제 이게 같은 날 세 번 할 수도 있는 거잖아.
네네네.
아, 그쵸.
어.
한 달에 싹 몰아가지고 여자친구
그럴 수
어,
있을 때 막
있지.
어, 그러니까 이게 뭐 삼 일 만에 열한 번이 나올 수도 있는 거잖아요.
엄청 하고.
심지어는 그냥 삼 회, 삼 회를 그냥 하루로 퉁쳤을 수도
하루에 열한 번이 나올 수도 있어.
하루에 열한 번이요?
있어.
아니, 하루에 일곱 번, 여덟 번도 많은데.
아이고.
되게 궁금하네요. 아니, 일 위가 진짜 궁금해진다.
네네.
이러, 이...
진짜.
어, 일 위가 되게 의외의 나라여서.
아, 또 우리가 또 이런 역, 뭐 이런 식으로 유추를 해봤는데 완전 반전이 있는 거 아니야?
음.
삼 위. 빠밤.
빠밤!
<laughs>
자, 삼 위는 러시아입니다.
오, 아니, 근데 다 큰 나라야.
러시아. 어, 그러니까 크고, 어, 뭔가, 그래.
어.
밤,
러시아가 연간 평균 백사십삼 회.
<gasps> 이야.
왜, 왜 또 추워? 추워서 너무 부둥켜 안 나?
거기도 문 밖에 나갈 때, 그러니까 갈 데가 없어서?
어.
가정적이어서?
그냥 보드카 한 잔씩 하고, 불 끄고, 어.
아, 그치. 그치. 거기는 술이 또 문화가 발달돼 있으니까 그럴 수 있겠다.
이제 또, 어, 어, 그럴 수 있지. 어. <laughs>
어.
백사십삼 회면 거의 한 달에 반 가까이 삼백육십오 일이니까.
제가 그 영화 공부하는 친구가 둘이 러시아 유학을 갔는데 그 친구가 그 얘기하더라.
음.
진짜 할 게 너무 없고
음. 어, 일단 땅덩어리가 다 큰 나라가 순위권 안에 있는 걸로 신기하네요.
그런가 보다.
어, 진짜 신기하다.
크고 이 대지가 넓은 만큼 다 마음도 넓고 그런가 보다.
음. 아니, 우리나라는 뭐야.
받아들이는 품이 넓고.
<laughs>
<laughs>
챗지피티가 아주 기특하게 또 다른 설문조사를 알려주더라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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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또 다른 조사에서는 주당 관계 횟수를 조사한 게 어, 있나 봐요.
아, 더 좁혀서.
일 위가 포르투갈.
포르투갈?
주당 평균 이 점 공오 회로 일 위래요.
어,
포르투갈이
오.
어.
주당으로 이제 세밀하게 나눴을 때.
어.
포르투갈에 대한 정보가 없어서.
없어서 진짜.
<laughs>
포르투갈 호날두.
호날두?
호날두
어, 어, 걔 누구야 그, 어, 그 친구가
호날두? 호날두 섹시한 남자.
얼마 전에 한국 가서 노쇼한 그 사람 아니야?
포르투갈 출신이잖아. 어, 맞아.
어.
그 뒤를 멕시코.
멕시코.
멕시코가 이 점 공삼 회.
어, 멕시코는 왠지 그런 느낌이 좀 있긴 있잖아.
오. 네.
저쪽 남미 쪽은 좀 그렇지 않아요?
아니,
그리고 루마니아가 일 점 구육 회.
어, 근데 나라들이 다 약간 우리가 정보가 없는
어.
어.
나라네. 나 루마니아는,
루마니아 저기 흡혈귀.
옛날에 아니 나 스케이트.
어, 나 올림픽에서밖에 못 본 것 같아.
체조, 체조 이런 거. 어. 어, 어.
루마니아 하면서 막 나오잖아. <laughs> 그거밖에 못 봤어.
그래.
그리고 아주 충격적인 결과가 최하위가 어느 나라냐면 요 주당으로 설문조사했을 때 최하위가 우리나라.
네네네. 오야!
비슷했어.
한국이 주당 평균 일 점 공사 회로 조사 대상 국가 중 최하위를 기록했습니다.
그래. 우리 얼마 전에도 얘기했었잖아. 한국, 일본이 전부 다 지금 요즘에 특히 젊은 친구들이 너무 안 하니까.
그다음에 최
우리 채널 다시 활성화돼야 된다고.
어, 그래. 문제야, 문제 이게. 봐봐. 벌써 우리 채널 안 되는 것부터가 이게 조짐이.
어. 그래. 벌써 육십만 갔어야 돼.
어.
근데 누나 이거 공감할 수 있어요? 주당 일 회?
주 일 회?
난 주일이도 많다.
여도 고맙다, 씨. <laughs> 진짜. 아, 근데 봐봐.
주일이도 많다.
이거는 전체 평균인데 사실 우리야 중년이니까 그렇다 쳐도 젊은 친구들이 사실 좀 스팟을 내줬어야 되는데 우리나라랑 일본이 지금 최하위라고 하니까 뭐 경제적으로도 어렵고 요즘에 뭐 철컹철컹도 많고 그래서 다 몸사, 몸 사린다고 얘기했었어, 안 그래도.
아, 네. 음, 음, 음.
지금 조사는 우리가 처음에 보는 순위랑은 또 다른 조사니까 다른 결과가 나올 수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도
네. 네네네네. 네.
네, 네.
알아주시고,
네.
네.
자, 그러면 이제 대망의
자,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일 위! 이
아니요,
이 위,
위인가?
이 위인데요.
이 위, 이 위.
<laughs> 두구두구두구. 이 위! 빠밤!
자, 이 위는 브라질입니다.
와, 역시 열정의 나라.
와, 아, 역시 남미. 어, 역시. 어, 삼바.
어.
어. <laughs> 아, 일단, 일단 확- 확실히 이 남미 쪽은 뭔가 가봤어요, 혹시?
음.
이쪽, 이쪽 어디 나라?
가보고 싶어요. 너무 가보고 싶어요.
음, 저는
또 부르죠, 언니.
그, 거기를 어디라고 해야 되나?
가봤겠지?
아르헨티나도 남미 쪽에 되나?
어, 남미죠.
아, 예, 예, 예.
아르헨티나.
동생네 미국 갔다가 확실히 가잖아? 그럼 벌써 그쪽으로 가도 미국 내에서도 그런 뭐 삼바니 살사, 제가 좋아하는 살사니 그냥 식당만 가도 그런 음악이 너무 나와.
음.
그냥 너무 열정적이고 뭔가 이 흥이 난다는 생각이 막 들어.
음. 음.
어, 그리고 벌써 그쪽에 가까워져도 갔다 오면 확실히 달라요.
어. 어.
뭐 그냥 진짜 모르겠어요.
어.
이건 개인적으로 제가 살사를 좋아해서 그쪽에 눈이 더 갔는지 모르겠는데 굉장히 흥이 있고 여인 저러다가 뭐 그냥 눈 맞으면 그냥 <laughs> 그렇게 생긴 거예요.
음. 어, 우리 이미지도 그렇고 브라질 하면 왜 길에서 바로 춤추고 키스하고 막 이런 게 자연스럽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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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예. 아니 굉장히 많아. 그냥 진짜 광장 같은 데서도 자연스럽게 음악에 맞춰 춤추는 사람 너무 많아요.
음. 음.
어, 어.
어, 가보고 싶어.
옷을 우선
음.
맞아.
옷을 많이 안 입고 계시죠?
<laughs> 옷을 훌러덩 훌러덩. 아, 가보고 싶다.
어, 그러니까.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또 여름이란 계절을 훨씬 좋아해요.
어, 언니 잘 어울려, 여름이랑.
예, 그 열정이 그리고 막 까맣게 타는 피부 막 건강한 사람들 막 땀 흘리면서 이런 <laughs> 땀 그놈의 땀 <laughs> 생각이 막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어, 그러다 보면 남녀 간의 조금 사랑도 뭐 이런 결합도 또 왕성하지 않을까?
음. 음. 땀 뚝뚝. 음. 음.
음.
그래서 평균 백사십오 회입니다.
이야, 일 위 대망의 일 위 궁금하다.
야, 역시 예. 진짜 리스펙합니다.
일 위 갑니, 어, 일 위 갑니까?
브라질. 어.
이제?
자, 일 위.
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일 위!
와!
일 위, 빠밤. 네.
두 분 한번 맞춰보세요. 일 위 어딜 것 같으세요?
열정의 나 스페인? 스페인 쪽? 이런 쪽 아닐까?
아니, 나 진짜 아프리카 갔다니까?
아프리카.
<laughs> 그건 또 아니겠지. 콘돔 조, 근데 콘돔 제조 회사에서 한 거니까 또, 또 그건 또 아닌 것 같고.
아프리카 쪽? 그 일 위는 지중해에 있는 나라입니다.
네.
지중해.
지중해? 우리가 또 주중해라 그러면 알아?
아, 이탈리아?
일 위는 그리스입니다.
아, 그리스요.
아.
왜?
<laughs> 왜라, 왜라뇨, 그리스.
아, 어.
그리스가 이래고 숫자가 놀라워요. 연간 평균 백육십사 회.
아, 정말?
어.
거의, 거의 한, 한 달에 반은 한다는 소리 아닌가요, 이거?
근데 그리스도 그럴 수 있을 것 같아. 왜냐면 거기가 나라가 되게 예술적이야, 뭔가. 음, 음, 음.
그치.
어,
그리스가 또 거기도 약간 옛날 거 보면 <laughs> 막 많이 안 입고 계시잖아요, 다들.
그리고 진짜 거기 그리스 여자분들도 되게 예쁘시다. 그리스 분들도 되게 예쁘고, 뭐 남자분들도 멋있, 뭐 그렇게 따지면, 어, 그런데 약간 우리가 일단 또 그리스 하면 뭐가 떠올라요?
아, 음.
신화 있잖아, 신화.
어. 그 미의 여신 다 그쪽이니까.
어, 약간 그런,
그쪽이 일찍 가게 문 닫고 또 이래서 그런가?
아, 거기 일찍 닫아요?
유럽 쪽은 아무래도 그렇지.
아니, 그리고 그쪽에 무슨 신전 같은 거 있잖아.
네.
옛, 어, 그런 것들, 그- 그러니까 되게 보관해 놓, 보존해 놓은 것도 많아서 아무래도 국민성 자체가 약간 그럴 것 같아.
어, 이 신전 있죠.
어, 뭔가 여유도 있고 조금 예술적인?
음, 음, 음,
그래서 마음의 여유가 있으면 아무래도 이렇게 사랑을 하고 관계를 하는 데 있어서 좀 열려 있지 않을까?
음. 음. 근데 그리스랑 브라질이랑 굉장히 대비되는데 일, 이 위로 붙어 있다고 하니까 좀 저는 의외였어요.
음. 음, 삶에 찌들지 않은 여유? 그런 게 느껴진달까?
음, 음.
뭐 그것도 저의 그냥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그냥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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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스랑 브라질이요?
아니 나라가 잘 살고 못 살고를 떠나서 그냥 흥이 있고 어, 그런 거죠.
행복지수.
행복지수 같은 거. 음.
음,
사실 우리나라는 기본적으로 일단 너무 바쁘잖아. 일단 집에 들어가도 피곤하고 빨리빨리 해야 되고 막 만날 시간들 자체가 없으니까 마음의 여유가 없어서 좀 그런 게 아닐까?
빨리빨리. 음,
근데 제 생각은 좀 그러네요.
음. 네.
어, 우리나라 순위는 어디쯤 있을까?
이십육 개국 조사도 안 한 것 같은데, 우리나라는.
어, 없지, 없겠지.
별로 그냥.
어.
아, 여기서 재밌는 게 또 하나 알려준 게 있는데, 일본이 아마 꼴등인가 봐요. 일, 일본이 연간 평균 사십팔 회.
그래.
그렇게 따지면 그리스랑 일본이랑 거의 네 배 차인가?
음, 음, 음.
그리스 사람들이 일본 사람보다 네 배 많이 해요.
음, 음, 음. 아, 어떻게 나 그리스로 가야 되나? 어떻게 되는 거야?
그리스 가는데 돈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laughs> 일본처럼 가까우면 가겠구만.
아, 참. 이게 아무래도 좀 뭐랄까 그냥 저는 누차 저희 방송하면서 얘기하지만 나라에 그렇게 자리 잡은 문화가 좀 영향이 있지 않나 싶어.
음, 음, 음.
음. 우리는 방송도 정지됐고 굉장히 뭐랄까 그 막 감추는 문화 있잖아.
어, 음, 네, 네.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드러내놓지 못하고 자꾸자꾸 그러다 보니까 마음적으로도 이렇게 수그러들게 되고 그런, 그런 생각이 저는 항상 있거든요.
음, 음,
어, 이게 너무 자연스럽고 접촉, 서로의 접촉, 뭐 내지는 뭐 흥 이런 것들이 있다면 훨씬 더 그냥 자연스러운 문화가 되는 것 같아, 나라가.
음, 음,
그래서 근데 일본도 그렇고 우리나라도 그렇고 아무래도 개방적이지 않으니까.
음.
근데 일본은 또 성적인 영상물이 많은데 오히려 그것도 근데 반대로 생각해 보면 너무 가두고 있으니까 그런 걸로는 아마 푸는 게 아닐까 그런 생각도 좀 하거든요.
그러게요. 음,
자기들끼리 혼자만 하나 봐.
음.
그러니까 그렇대.
영상 보고. 그런 거 그냥 엄청 발달돼 있는데 이런 거 조사에서는 항상 하위권에 있으면
음.
어.
그러니까 직접은 안 하고 그냥 영상으로 보고 풀고 막 이런 게 아닌가 싶으네요.
음, 너무 슬프다.
<gasps> 그러네.
슬프지. 그럼 우리나라도 슬프다니까. 몇 번 말해. <laughs> 입이 닳겠어 진짜 이러다가.
<gasps> 이게 너무 흥분한 거야.
어, 아, 난, 아, 난 진짜 전 너무 어렸을 때부터 <laughs>
어, 진정하자.
역시.
항상 이 불만을 가지고 살았었기 때문에.
어.
그래서, 어.
오늘 열강이었습니다. <laughs>
<laughs> 그래서 오늘 저희가 어, 처음으로 준비해서 살짝 조금 삐그덕대고 두서없고 했을 텐데 앞으로 조금 정리된 모습으로 보여드릴게요.
네, 제가 챗지피티랑 열심히 회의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어. <laughs> 그리고 또 재밌는 순위 이런 거 해봤으면 좋겠어 하는 댓글도 남겨주시고요.
네.
네. 볼빨간 랭킹쇼 이 회로 재밌게 찾아올게요. 빠밤!
빠밤.